오른쪽에 있는 놈이 조금 작아요. 얘가 점화불이에요. 얘를 켜신 다음에 토치기 같은 걸로 점화불 하나, 한 11시 방향에 하나 이렇게 삐죽이 나와 있는 놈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놈에다가 이제 토치기로 붙이시면 돼요. 요걸로 이제 불이 세지고 적어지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9시로 하면 세지고 줄어들고 이런 거거든요. 세지고 줄어들고. 근데 이거를 착각을 하셔서 점화불 붙여야지 해놓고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큰일 나겠네.
항상 조심하셔서 오른쪽 게 점화불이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꼭. 이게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밸브가 왜 하나 더 있냐면 하시면 물이 흘러요. 물이 흐르니까 찌그러지지 않게 해서 조리하고 나서 여기다 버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 한 통 여기서 이렇게 물 받아서 여기서 이제 아까 대나무 죽비로 막 비벼서 팔팔 끓인 다음에 버리시면 찌끄러기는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니까 찌끄러기 이런 데 쌓이거든요. 그럼 그거 싹 걷어서 버리시면 돼요. 이 물은 이렇게 해서 내려가요. 그럼 국자 헹구거나 할 때도 여기 수도꼭지 하나 더 있으면 여기서 그냥 설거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옛날 구형이라 그냥 물이 나와서 그냥 물이 그냥 빠져나가는 건데, 또 신형은 물이 이 안에서 도는 것들도 있대요. 재활용처럼 도는 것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물을 조리하실 때 센 불 조리한다 그러면 물을 요 정도는 좀 틀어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게끔 해요. 찌그러지지 않게끔. 청소할 때도 물 틀어놓고 여기 거품질하고 물 틀어서 여기서 이제 행주로 닦아가면서 하시면 끝나는 거죠. 요거는 뭐냐면 조그만 가스불이 하나 달려 있어요, 아래에. 얘는 여기다가 닭육수 놓으시면 따뜻한 닭육수를 계속 조리 중간중간 계속 여기다 쓰시면 되는. 닭육수 항상 따뜻하게 보관해놓고 쓰신단 말이에요. 끓여놓고. 왜냐하면 이제 내가 야채 넣고 막 싹 센 불에 볶았는데 차가운 육수가 들어가 버리면 온도가 확 떨어져서 막 다 이렇게 막 다 늘어지니까 뜨거운 육수를 조리할 때 육수가 들어가니까 뜨거운 육수를 넣거든요. 최신형에는 이렇게 여기 가스불 조그만 거 달아놓고 이렇게 닭육수 조금 이렇게 따뜻하게 보관하라고 하는 용도가 있고, 메인 가스밸브 이제 열어두시고, 메인 가스밸브 열어두시고 요거만 당기면 돼요. 이렇게 해서 녹색불 들어오게 하셔서 그럼 점화는 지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얘는 물은 저쪽에서 저 구멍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밀어내니까 음식물 찌꺼기가 여기 모여서 요거 이런 태워버리는 거예요.
참 이거 수증기 불인지도 분별 못하고 쓸 수도 있겠다. 가스인지 물인지도.
일단 매일매일 팬을 조금 밟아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타서 재로 날릴 거예요. 중식팬이 나무 손잡이가 있고요. 쇠 손잡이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 행주를 말아놓고 써요.
예.
또 미끄럽고 기름 닦고 하면 미끄럽기도 하니까 행주를 저기다 말아놓고 끈으로 묶어놓고 쓰거든요. 근데 쓰다 보면 여기가 벌어져요. 그럼 물 들어가면 여기서 수증기를 쏴버려서 손을 빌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웍이 커지면 이런 식이 더 나아요. 큰 웍은 손잡이가 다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에 행주를 감아서 쓰시면 돼요. 가운데는 별로 기름때가 없어요. 우리 가장자리를 태워야 되니까. 근데 저 보시면 지금 빨간 불꽃이 이렇게 올라가죠.
예, 예.
저거 다 재로 저렇게 날려야 돼요.
아,
이런 거는 나중에 브러쉬 가지고
이거는 막 긁어내야 돼요.
가려가.
이렇게 되기 전에 세제로 해서 닦았어요. 여기서는 지금 그런 독한 세제를 안 쓰니까 우리가 그냥 콩콩만 쓰니까 이런데 양재물 같이 독한 세제 쓰면 이거 그냥 다 녹아. 그냥 다 녹아서 이렇게 해서 막 돌려가면서 태워요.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재로 날아가는 게. 이거 한 통만 좀 깨끗이 갈게요. 시간 조금 오래 걸려요. 그다음 불판 막내는 화구 한 4개 다 켜놓고 웍 한 4개 걸어놓고 계속 돌려가면서 태워요. 가스비도 장난 아니에요.
다 없어지네요. 다 날라가.
지금 안 가루가 다 날아가.
음, 다 날라가네.
그래서 틀으려면 깨 습각도만
<laughs>
아까 팬을 잘 태우면 회색빛까지 날라요. 이따가 보시면 이렇게 약간 회색빛으로 싹 깨끗하게 날아가요.
가정집에서도 만약에 들어오면 저런
아니죠. 가정집 쓰는 건 코팅팬이니까 코팅을 태워버리면 또 그건 거예요.
안 되지 또. 아, 안 되지.
저기 세수염 이렇게 해도 뜨거운 다 날아가요. 다 날아가. 뜨거운 물에도 다 날아가고 세수염 이렇게.
그렇죠? 팬 이게 더 편한 방법이에요. 독한 세제에 담가놓지 않는 이상 기름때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이에요. 매일매일 닦으시거나 아니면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이에요. 근데 매일매일 닦는다 하는 것도 기름기기 때문에 통통이나 뭐 세제를 뿌려서 닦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건 아침 저녁으로 이제 할 때만 하는 거고,
근데 웍은 그렇게 닦을 수가 없어요. 아침 저녁으로 할 때만 하는 거고, 요리할 때는 그냥 물만 해서 바글바글 끓여서 버리고 바글바글 끓여버리고.
일반 찍으면 조금씩 쌓이긴 쌓여요.
네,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죠. 이제 이렇게 태웠어요. 그럼 보시면 눈으로도 보이실 거란 말이에요.
예.
지저분한 놈과 깨끗하게 재료 날라간 놈과 이렇게 했어요.
음.
찬물에 한번 담금질 하듯이 찬물에 한번 담금질 하듯이 헹구시면 철수세미로 좀 안 떨어진 부분 같은 거는 이제 걷어내시고, 이런 다음에 얘를 물기를 한번 날리시는 거예요. 물기 날리시고 팬을 너무 뜨겁게 달구지는 마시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름 먹인 걸레 같은 걸로 얘를 기름 코팅을 해줄 건데, 팬을 너무 뜨겁게 달구시면 기름 코팅할 때 그 기름이 타서 또 막 코팅한 것처럼 쪄들어 붙어요. 그러니까 물만 날린 상황에서 기름 걸레 하나 만들어서, 근데 이 기름도 막 줄줄 흘러내리는 기름이 아니라 그냥 딱 매겨지는 정도의 느낌으로. 왜냐면 줄줄 흐르는 기름이면 온도 좀만 높으면 기름이 또 타서 막 쩍 달라붙어, 누렇게 타서 달라붙거든요. 그럼 다시 또 닦아야 돼요. 기름을 그냥 이렇게 해버리시면 얘가 온도가 높아서 그냥 쪄들어 타버릴 수, 기름 쪄들어 타면 다시 닦아야 돼요. 다시 닦아서 다시 시작하셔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러는 거지. 조리가 들어왔어요. 주문이 들어와서 막 내가 뭐 볶아서 냈어요.
예.
탕수육이다 뭐 해서 볶아서 냈어요. 그럼 여기 탕수육 소스가 붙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물 받아놓은 거에서 국자로 퍼서 여기다 이렇게 물 부으시고, 대나무 솔 죽비로 해서 이렇게 막 물 끓이시면서 그 안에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버리시고, 다시 한번 또 국자로 해서 대나무 솔로 이렇게 막 여기서 비벼서 얘 한번 버리시고, 그런 다음에 물기 날리고, 그다음 기름 두르고 다음 요리 하시면 돼요.
아. 아.
그러니까 불판에 있는 사람은 어디 뭐 싱크대로 가거나 뭐 이러진 않아요. 여기서 다 혼자 서서 알아서 해야 돼요. 여기서 혼자 설거지까지 다 해서 다음 요리 다 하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요 팬 잡고 시작했으면 거의 요 팬 하나로 다 모든 요리. 혹여 중간에 뭐 손잡이가 빠진다거나 오래 써서 구멍이 뽕 난다거나 그런 거 대비해서 한 개 정도, 한두 개 정도만 아래에다 비치해 놓으시면.
어깨만큼 다리를 벌리고 벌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주먹을 쥔 상태에서 여백을 남기고 그 상태에서 칼 다루는 거 똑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정강이에 힘을 살짝 주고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평형을 유지하고요. 잡는 형태는 테니스 잡는 거. 손잡이가 갈비 쪽으로 살짝 비켜나가는 느낌으로 들어오게 딱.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하고 저 몸이 어떤 거만 움직입니까? 팔만 움직이죠. 벌써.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여기서 끝나는 거야. 여기 올라오지 않고. 여기서 내려갔다 하면 아무리 100번 하더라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계속 힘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제가 여기 힘을 살짝 누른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지금 이제 다시 눌러보죠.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요걸로 누르는 거지. 그렇죠? 왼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으면, 그 다음 어떻게 내려가는 거지. 이거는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하나, 둘. 왜냐면 이렇게 힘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러면 언제 쉬냐는 거지, 내 몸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쉽죠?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기다리고, 하나, 기다리고, 하나, 기다리고, 하나, 기다리고, 하나, 기다리세요. 2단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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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하나, 둘, 3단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힘이 전달이 잘 되면 쌀이 돌아요. 이제 오른손에 국자를 쥐시는데 이렇게 쥐시면 돼요. 요 앞에다 대세요. 자, 하나, 둘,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보시면 요 오른손에 있는 국자가 땡길 때 같이 오고 갈 때도 같이 가요. 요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왼손, 오른손을 올려놓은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대로 똑같아요. 국자 든 것도 하나, 둘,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예, 5단계는 뭐냐? 하나, 둘 했어요. 근데 보시면 얘는 안에 있는 재료는 이렇게만 돌고 있잖아요. 얘를 일로도 치고 일로도 쳐야 되잖아요. 그걸 국자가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여기서는 하나, 둘. 얘가 여기 있어요. 항상 하나, 둘. 그럼 6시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고, 하나, 둘, 반대로 돌리고, 하나, 둘, 반대로, 하나, 둘, 기다리고, 이게 하나, 둘, 기다리고. 박자가 똑같죠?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